연수구는 노인복지관 운영재개 일정에 맞춰 28일, 29일 양일간 연수구 청학, 송도, 세계 노인복지관에서 코로나 블루 극복을 위한 힐링 음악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음악회는 코로나19 장기화로 인한 정서적, 사회적 소외감을 겪은 어르신들을 응원하고 휴식과 문화생활의 기회 제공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지난 2월부터 휴관 중이었던 노인복지관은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에 따라 지난 26일 운영을 재개했고, 이를 기념해 연수구 구립관악단, 구립전통예술단, I-신포니에타 등의 다채로운 공연과 작품 전시회를 기획하게 됐으며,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좌석 거리두기, 발열체크 등 방역지침을 철저하게 준수하고 참석자는 복지관별 사전 접수에 진행했습니다.
못 만나 뵙지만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그래도 안정되게 지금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연수구청장은 힐링음악회가 어르신들에게 휴식과 문화생활의 기회가 되고 일상으로의 복귀와 침체된 사회분위기 회복에 도움이 됐으면 한다고 말했습니다.
연수가 되도록 여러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